옛날 옛적 한 마을에 알라딘이라는 청년이 살았습니다. 알라딘은 가난했지만 어머니와 함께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알라딘은 골목에서 덩치 큰 남자와 맞닥뜨렸습니다. 검정색 수염에 낯선 옷차림을 한 남자는 알라딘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네가 알라딘이냐? 재봉사인 무스타파의 아들 알라딘?
네, 맞습니다.
역시 그랬었군. 반갑다, 반가워, 내 조카야. 난 네 삼촌이란다. 난 여러 나라를 여행하던 중인데 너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너와 너희 어머니가 걱정돼 이렇게 찾아왔단다. 자, 우선 이 돈을 받아라. 너희 어머니를 위한 선물이란다. 아, 그리고 나와 잠깐 다녀올 곳이 있는데 괜찮겠지?
아, 네, 알겠어요.
알라딘은 조금 어리둥절했지만 삼촌을 따라 나섰습니다. 삼촌은 알라딘을 데리고 한참을 걸어가 인적 드문 동굴 앞에 멈춰서서 말했습니다.
얘야, 이 동굴에 들어가면 램프가 있을 거다. 네가 그 램프를 이 삼촌에게 좀 가져다 주거라.
아, 예? 이 동굴에 혼자 들어가라고요?
그래, 잘 듣거라. 이곳엔 너만 들어갈 수 있어. 그러니 어서 들어가. 그리고 혹시 위험에 처하면 이 반지를 만지거라.
삼촌은 알라딘에게 큰 보석이 박힌 반지 하나를 건네줬습니다. 알라딘이 동굴로 들어가자 동굴 속은 아름다운 보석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알라딘은 동굴 깊숙이서 램프를 찾아냈습니다. 알라딘은 램프를 가지고 나오면서 보석들을 닥치는 대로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보석 때문에 몸이 무거워진 알라딘은 동굴 밖으로 나올 수가 없어 삼촌에게 소리쳤습니다.
삼촌! 보석들이 너무 무거워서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뭐라고? 그런 쓸데없는 건 뭐하러 챙겼느냐? 램프부터 어서 이리 건네다오.
램프를 꺼낼 수가 없어요!
이런 바보 같은 녀석, 이렇게 어리석다니. 난 이제 모르겠다.
그러자 동굴 입구가 세게 닫히고 알라딘은 동굴 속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알라딘은 그제서야 남자에게 속았다는 것을 깨닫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알라딘이 손등으로 흐르는 눈물을 닦다가 반지를 건드리자 갑자기 거대한 거인이 나타나 알라딘에게 말했습니다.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뭐? 주인님이라고?
아, 뭐든 내 말을 들어줄 테냐?
물론입니다. 당신이 저의 주인이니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내가 이 동굴에서 나가 집으로 돌아가게 해줘.
알라딘이 말하자 순식간에 알라딘은 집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알라딘이 어머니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아니, 이 낡은 램프가 뭐라고 이걸 그리 탐냈을까? 어쨌든 이 램프는 너무 낡았으니 닦아서 시장에다 내다 팔자꾸나.
그런데 어머니가 램프를 닦자 이번에는 더 큰 거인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뭐? 너도 내가 어떤 부탁을 해도 다 들어줄 수 있어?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럼 어머니와 내가 먹을 충분한 음식과 입을 옷을 좀 부탁할게.
알라딘의 말이 끝나자 집안은 순식간에 맛있는 음식과 좋은 옷들로 가득 찼습니다. 알라딘과 어머니는 기쁜 마음으로 배를 채우고 좋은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알라딘은 길을 지나다 우연히 공주의 행렬을 보았는데 그만 공주에게 첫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알라딘이 며칠 동안 잠도 자지 못하고 공주 생각에 시름시름 앓자 어머니는 알라딘이 가져온 보물들을 소중히 안고 왕께 찾아가 말했습니다.
폐하, 저희 아들은 성실하고 총명한 아이입니다. 제 아들이 공주와 결혼하고 싶어 합니다. 부디 허락해 주십시오.
뭐라고? 당신 같은 가난한 집안에서 내 딸을 데려가겠다고?
왕은 화를 내며 크게 소리쳤지만 한편으로는 알라딘의 어머니가 들고 온 보물도 탐이 났습니다. 그때 왕의 옆에 있던 부하가 속삭였습니다.
폐하, 보석 세 자루를 더 가져오라 하십시오.
그러자 왕이 말했습니다.
그래, 당신 집안은 보잘것이 없지만 그래도 이런 보물을 갖고 있으니 못할 것도 없겠지. 이런 보물 세 자루를 더 가져오면 그때 생각해보겠다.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와 알라딘에게 이 얘기를 전하자 알라딘은 램프의 거인을 불러 보물 세 자루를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집안이 보물 자루로 가득 찼습니다. 다음 날 알라딘과 어머니는 좋은 옷으로 치장한 뒤 보물 주머니를 들고 왕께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러자 왕은 반기며 말했습니다.
자네같이 총명하고 부유한 사람이라면 내 딸과 결혼할 만하지. 네, 자네의 청혼을 받아들이겠네.
폐하, 정말 감사합니다.
결국 알라딘은 공주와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고 또 램프의 거인은 이들에게 크고 아름다운 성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은 삼촌 행세를 했던 그 남자 귀에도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남자는 알라딘의 램프를 빼앗기 위해 쏜살같이 궁으로 달려왔습니다. 남자는 변장을 하고는 공주의 궁 앞을 서성이며 외쳤습니다.
낡은 램프를 가져오면 반짝반짝하는 새 램프로 바꿔드립니다.
때마침 궁 안에서 그 소리를 들은 공주는 알라딘의 낡은 램프가 생각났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공주는 서둘러 램프를 들고 나가 남자에게 새 램프를 받고는 알라딘의 램프를 주고 말았습니다. 램프를 손에 넣은 남자는 거인을 시켜 공주의 궁궐과 공주를 모두 데리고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은 알라딘을 궁으로 불러들여 꾸짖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네 비상한 능력으로 당장 내 딸을 찾아오거라!
폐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공주를 꼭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을 나온 알라딘은 며칠이고 이곳 저곳을 돌아다녀 봤지만 공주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알라딘이 우연히 반지를 만지자 다시 반지의 거인이 나타났습니다.
맞아. 반지에 거인이 있었지? 아, 이걸 왜 지금까지 잊고 있었을까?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서 내 궁궐과 공주를 내게 데려와줘. 지금 당장!
주인님, 그건 할 수 없습니다. 그건 램프의 거인이 한 일이라 되돌리는 것도 램프의 거인만이 할 수 있습니다. 주인님을 공주님 곁으로 보내드리는 일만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 그럼 어서 나를 내 아내 곁으로 데려다줘.
알라딘이 말을 끝내자마자 알라딘은 공주 옆에 있게 되었습니다. 공주는 알라딘을 보자 울며 말했습니다. 알라딘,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램프를 빼앗겼어요. 정말 미안해요.
괜찮소. 무사하니 다행이오. 그 램프는 어디 있소?
그 남자가 항상 가지고 다녀요.
어, 그럼 그자의 물에 이 잠드는 가루를 타시오.
이렇게 말한 알라딘은 커튼 뒤에 숨어 남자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남자가 나타나 가루를 탄 물을 마시고 쓰러지자 알라딘은 램프의 거인을 불러 공주와 궁궐을 고향으로 데려갔고 남자는 동굴 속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알라딘이 왕께 공주를 데려가자 왕은 두 사람을 크게 환영했습니다. 알라딘은 다시 찾은 낡은 요술 램프를 유리상자에 넣고 낮에는 군인 네 명이 또 밤에는 군인 여섯 명이 지키게 하여 이후 램프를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고 가족들과 함께 오래오래 언제까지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